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1969년생 기유생 닭띠 여러분, 먼저 고개 숙여 말씀드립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붙잡아준 사람보다 떠난 사람이 더 많았고, 베풀수록 남는 것이 없었던 세월, 믿음이 돌아와 상처로 남았던 날들, 그 긴 터널을 여기까지 걸어오신 당신, 오늘은 그 터널의 끝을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는 되돌려받는 시간입니다. 당신의 성실함이 이제야 보상받는 시간입니다. 닭띠 핵심 기질은 부지런함, 꼼꼼함, 책임감입니다. 기유생이 흙 기운은 씨앗을 품고 끝까지 키워 결실을 만듭니다. 문제는 너무 오래 혼자 버텨왔다는 것, 티내지 않고 참고 견디며 괜찮다 말하며 속으로만 삼켰다는 것. 그래서 초중년의 배신과 손해가 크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후반에 밸런스를 맞춥니다. 이제는 내 편이 보이고, 이제는 돈이 물줄기가 바뀝니다. 이제는 나를 이용하던 사람이 멀어지고 진짜 내 사람이 곁에 남습니다. 재물운 크게 한탕이 아닙니다. 잃어버린 것, 막힌 것, 묶였던 것이 풀리는 재물운입니다. 밀린 대금, 깊이 묻어둔 문서, 애태우던 거래 서서히 정리되고 돌아옵니다. 무리한 확장은 아직 아닙니다. 지금은 메우고 정리하는 시기. 이 한 문장만 기억하세요. 문서운 올해와 내년 초까지 살다 보면 한 번쯤 오는 결정적 문서의 운이 엽니다. 팔 생각 없던 물건이 좋은 값에 정리되거나 살 생각 없던 자리가 뜻밖의 인연으로 내가 됩니다. 서쪽과 남쪽이 빛을 생활에 들여보세요. 거실의 따뜻한 조명, 서쪽엔 금빛 소품, 남쪽엔 붉은 기운. 작은 변화가 집안의 기류를 바꿉니다. 귀인운, 오래된 연락처를 다시 열어보세요. 오래 알고도 놓쳤던 한 사람이 당신의 길을 열어줄 열쇠일 수 있습니다. 다만 예전처럼 쉽게 마음을 열지 마세요. 시간을 두고 진심을 보고 작게 부탁하고 작게 도와주세요. 서로가 서로의 귀인이 되는 방식이 가장 오래갑니다. 가정운, 닭띠는 말보다 책임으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서운함이 말이 되기 전에 표정과 숨소리로 쌓입니다. 이번엔 반대로 해보세요. 고맙다. 수고했다. 미안했다. 짧은 세 마디가 집안의 공기를 바꿉니다. 건강운. 기유생은 위장과 대장, 호흡기, 뼈관절에 신호가 잘 옵니다. 아침은 거르지 말고 따뜻한 국 한 그릇, 잡곡과 제철 뿌리 채소로 속을 덮어주세요. 걷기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하루 30분 약간 숨찰 정도로 꾸준히. 잠자리는 동쪽 방향을 권합니다. 아침이 빛을 먼저 받는 자리, 몸과 마음이 서서히 기지개를 켭니다. 일과 돈, 내가 쌓은 것을 지키고 내 이름으로 불러올 시간입니다. 작은 부업, 퇴직금, 연금, 임대, 흩어진 수입을 한 장의 표로 모아보세요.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 지금 빠져나가는 틈이 어디인지, 지금 붙잡아야 할 줄이 어디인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람과 일, 더 이상 모든 걸 내주지 마세요. 선은 분명히 긋고 약속은 짧게 기록하고 돈은 현장에서 정리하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베풀었습니다. 이제는 받을 차례입니다. 평생운, 큰 흐름. 초년은 부족했고 중년은 버텼습니다. 말년은 정리하고 거두는 시간입니다. 빼앗기던 자리에서 지키는 자리로, 밀리던 계약에서 선택하는 자리로, 외로움은 연결로 바뀌고 손해는 경험으로 바뀝니다. 오늘 이 문장만 가슴에 담아두세요. 나는 이제 되돌려 받는다. 나는 이제 내 이름이 결실을 거둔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부탁드립니다. 작게라도 나를 돌보는 습관 하나, 고맙다는 말 한 번, 지갑 속 흩어진 영수증 하루 한 번 정리. 그 사소함이 인생이 물줄기를 바꿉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새벽이 밝아옵니다. 오래 울어 새벽을 알리던 달개 울음은 이제 당신을 비추는 햇살로 바뀝니다. 1969년생 기유생 닭띠 여러분, 남은 시간은 당신 편입니다. 마음이 짐을 내려놓고 온전히 당신의 이름으로 걸어가세요. 주변에 닭띠 지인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따뜻한 마음을 나누면 복은 반드시 두 배로 돌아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 더 깊고 따뜻한 운세를 전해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시고 늘 평안하시길 바랍니다.